안녕하세요. 대만에서 온 사이선입니다. 大家好，我是来自台湾的谢逸轩. 유튜브랑 이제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데 거의 성인 되고 나서 이제 메이크업 배우기 시작하는 나이부터 지금까지 계속 한국을 살아왔기 때문에 이제 대만 사람들의 메이크업도 조금 알려드리면서 제 평소에 제 데일리 메이크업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제 화장품들 이렇게 있는데요. 다 쓰진 않아요. 평소에 많이 쓰는 것들 이제 여러분한테 보여드렸는데, 일단 대만 사람들은 메이크업을 잘 안 합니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대만에 있었을 때는 정말 친구들이랑 이쁜 곳을 사진 찍으러 갔을 때 화장을 하고, 그리고 뭐 중요한 활동 아니면 중, 뭐 중요한 사람 만날 때만 화장을 하고, 십 대, 이십 대는 학생이기 때문에 십 대도 거의 안 한 것 같아요. 거의 이제 대학교 들어가고 나서 조금씩 화장을 하는 편인 것 같고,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는 이제 직장 때문에, 근데 직장인들도 화장 잘 안 합니다. 이제 화장하는 분들도 많, 좀 있겠지만 그래도 한국보다는 화장하는 사람 많진 않다. 근데 한국도 이제 보니까 십 대 학생분들은 틴트도 바르고 막 앞머리 롤도 하고 다니고 화장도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약간 십 대 분들은 저보다 화장 잘하는 사람도 <laughs> 되게 많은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대만에서 막 이렇게 앞머리 하고 다닌 채로 다니진 않아요. 제가 그렇게 다니다가 엄마한테 크게 혼났어요. 왜 그러고 다니냐. 저는 이제 한국에서 그래도 제 인생의 오분의 일을 보내기 때문에 이제 한국 사람처럼 되, 되고 있나 봐요. 이제 제 데일리 메이크업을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계속 쓰고 있어서 원래 제가 진짜 꿀피부, 꿀피부였거든요. 근데 지금 약간 얼굴에 뭐 많이 났어요. 그래서 컨실러를 베이스하고 컨실러를 바릅니다. 제가 피부는 그렇게 하얀 편이 아니어서 베이지 톤으로 구매해서 사용, 사용하는 편이에요. 잡티를 다 이제 이걸로 커버를 하죠. 코도 좀 하고 다크서클도 좀 하고. 다크서클 진짜 심한 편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잠 안 자는 이유도 있지만 어렸을 때부터 심했어요. 체질인 것 같습니다. 다크서클도 체질이에요. <laughs> 스펀지로 이제 살살 두드려줍니다. 살살. 이제 눈 밑 다크서클.
약간 한국에서는 약간 뭔가 학교나 사무실을 가면 어디 가, 나가면 꼭 베이스라도 아니면 틴트라도 바르고 나가잖아요. 근데 저는 안 그래요. <laughs> 저는 생얼로, 학교도 생얼로 많이 다녔었고, 이렇게 해서 베이스 거의 완성, 이제 한 칠십 퍼센트 완성됐는데 이 상태에서 저는 먼저 쉐딩을 쳐요. <laughs> 그리고 한 요즘 십 년 어, 가까이 대, 대만 되게 유명한 명동 같은 데가 하나 있는데 거기 시먼딩이라고, 시먼딩에서 화장, 한국 화장품 가게 지금 유-, 유명한 가게들 거의 다 있어요. 이니스프리, 에뛰드 뭐 다 있어요. 정말 이제 한국 화장품도 진짜 세계적으로 유명하잖아요. 진짜 대만 사람들도 한국 화장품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걸로 이제 치면 돼요. <laughs> 이렇게 세, 세, 색깔 세 개 있는데 조금 두꺼운 색깔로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쳐줘요. <laughs> 이렇게 해서 쳐줍니다. 이렇게 얼굴 조금 볼살도 많고 턱살도 있는 편이라서 좀 제대로 쳐줘야 돼요. 근데 이걸 왜 하는 걸까요? 이거는 사람들 다 하니까 저도 하는 건데 제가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이렇게 얼굴형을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해줍니다. 그 다음은 블러셔입니다. 이렇게 틴트처럼 돼 있는 걸 써요. 광대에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게 약간 주황기가 돌잖아요. 주황색 톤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블러셔도 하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예요. 평소에 이 집에 있을 때는 이게, 이것도 한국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 대만은 그냥 뷰러 이렇게 쓰거든요. 근데 한국은 라이터를 한번 이렇게 쓱 해가지고 뜨겁게 고데기, 속눈썹 고데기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한번 하더라고요. 이거 말고도 그 나무 면봉으로 많이 하는 걸 봤어요. 아, 일단 뷰러를 해볼게요. 저는 엄청 올려요. 근데 이렇게 올린데도 마스카라를 하면 다 내리더라, <laughs> 내려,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라이터를 한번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한 다섯 번 올려주고 왼쪽 오른쪽 다 합니다. 이 상태에서 틴트 바르면 거의 대만 사람 메이크업이 끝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한국 분들은 뭔가 이제 컬러감을 되게 중요시한다고 생각하면 대만 사람들 약간 좀 자연스러움을 추구한다고 해야 되나? 조금 이제 화장 한 듯 안 한 듯 그런 메이크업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틴트 바르고 이 상태가 뭔가 대만 사람들 하는 메이크업이에요. 눈 화장도 그렇게 막 진하게 아이섀도우를 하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제가 한국에서 막 방송하고 할 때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보다는 좀, 좀 더 한층을 더 하죠. 이제 아이섀도우를 할 건데 옛날은 이렇게 펄 들어가는 거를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요즘 저도 이제 펄 들어가는 거 잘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진하게 하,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펄 있는 색깔도 하겠습니다. 이거 핑크색 펄 들어가는 거. 이거는 여기 중앙에만. 애교살은 잘 안 그린 것 같아요, 대만 사람들은. 그러니까 거의 대중, 한국 대중 뷰티 브랜드도 진짜 많이 팔더라고요. 한국 드라마나 예능 이런 거 영향이 되게 커서 대만에서도 정말 한국 제품을 많이 사용합니다. 여기 좀 채워줘요. 이렇게 제 진한 색깔로. 근데 티가 잘 안 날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막 완전 진한 화장을 하는 게 아니어서. 아무튼 아이섀도우는 여기까지. 다음에 이게 양쪽 있는데 저는 한쪽만 씁니다. 양쪽 이렇게 검정색 평소에 여러분 보셨던 마스카라처럼 생겼고 다른 쪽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저는 이쪽만 씁니다. 그리고 이거 할 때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약간 올려줘야 돼요. 고데기처럼. 그래야 슝 이렇게 됩니다. 빌, 볼륨 이렇게 올려주고. 근데 저는 왼쪽 속눈썹 좀 적어요, 오른쪽보다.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멈춰주고 이렇게 멈춰주고. 이제 눈 좀 커졌죠? 좀 달라 보이죠? 그리고 아래 속눈썹도 살살 해줍니다. 이렇게 살살 하는 듯 마는 듯 살살. 오케이. 마스카라 끝! 아이라이너입니다. 아이라이너.
어때요? 아이라인은 정말 눈이 조금 더 방금 마스카라 한 상태에서 조금 더 크게 만드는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상태에서 마스카라 뭔가 조금 내려온 것 같다. 한 번 더 찍어주, 찝어줍니다. 이것도 생명이거든요. 눈의 생명. 그리고 저는 눈썹을 안 그려요. 신기하죠? 대만 사람들은 눈썹이 되게 <laughs> 풍부합니다. 이게 안 그린 거예요. 그래서 눈썹도 안 그리고 틴트 한 번 더 발라주고 거의 끝이 납니다. 이게 대만 사람은 약간 조금 이렇게 물광? 틴, 그 립스틱을 좋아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매트도 많이 쓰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여러분? 약간 한국 사람들이랑 하는 스타일하고 되게 비슷한 느낌 들지 않아요? 사실 메이크업은 정말 약간 사람마다 하는 스타일이 다른 것 같지만 나라별 이게 스타일링이나 메이크업 그렇게 크게 다른 것 같지는 않아요. 평소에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입니다, 이게.